고민을 물어봐. 고민을 물어봐. 오늘의 첫 번째 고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원에 오려고 강남역만 오면 도를 아십니까? 교보문고가 어디죠? 하는 사람들까지 길에서 자꾸 저한테 말을 걸어요. 어떻게 하면 좋죠? 내가 보기엔 이 친구 분명히 두리번거린다. 아, 아, 여기가 어디지? 이렇게 하니까 말을 거는 거 아닐까요? 음. 아니면 같이 질문해. 교보문고 어디냐고 물어보면 영풍문고 어디냐고 물어보고 도를 아십니까? 그러면 윤리를 아십니까? 이런 식으로 물어보든지 같이 물어보면 <laughs> 당황할 거예요. 아니면 그냥 본인이 뭐 갖고 있는 거를 같이 팔아. 이거 사실래요? 저 깜 팔고 있는데요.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 사람이 당황할걸? 그래서 이상한 사람인 줄 알고 그 사람이 도망갈 거예요. 아, 참 좋은 의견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도. 두 번째, 썸 타는 남자가 있는데요. 지금 제가 알바에 취업 준비, 시간이 없고 또 연애를 시작하면 이 때문에 공부와 취업 준비에 소홀해질까 봐 걱정입니다. 그렇다면 이 남자를 놓치기에는 너무 아까운데 어떡하죠? 제가 엄마 마음으로 얘기해드리면요. 너 이쁘니? 돈 많아? 이거부터 물어보고 싶어요. 그게 아니라면은 지금 취준하는 시기잖아요. 취업에 전념하세요. 살아보니까 돈 많은 사람한테는요, 돈 많은 사람이 다가오고요. 명예 있는 사람한테는 명예 있는 사람이 다가와요. 본인이 우선 잘나야 돼. 여자친구, 남자친구가 잘나? 그거 소용없어요. 아, 뭐 나는 결혼할 거래. 몇 달 후에 할 거래. 깨지는 사람 엄청 많이 봤어. 자기가 잘나는 게 최고고요. 아, 좀 얘기하기 좀 그런데 좀 살아가 보니까 돈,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죠. 돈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. 우리 엄마가 옛날에 그런 얘기했어요. 돈이 최고다. 그래서 제가 속으로 막 그렇게 생각했죠. 우리 엄마는 참 속물이다. 이렇게 생각했는데, 아, 이게 조금 나이가 들고 보니까 뭐니 뭐니 해도 진짜 머니가 최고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제 생각에는 본인이 우선 잘나야 됩니다. 그러면 사람들이 다 쫓아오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뭐 한다? 공부하세요. 취업 준비하세요. 세 번째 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직원이 많지 않은 작은 회사에 신입사원으로 입사해서 일 년 정도 다니고 있습니다. 작은 회사라 입사동기라 하기는 뭐하지만 저와 비슷한 시기에 같이 입사한 친구가 하나 있어요. 하는 일도 유사하다 보니 그 친구와 제가 항상 비교가 됩니다. 그 친구는 저보다 밝고 유쾌했고 그래서 여기저기 친한 사람도 많아 보이는 반면에 저는 상대적으로 조용하고 존재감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. 그러다 보니 같은 일의 성과도 그 직원은 더 크게 인정을 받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윗분들이나 동료들도 이 친구만 좋아하는 것 같고요.
그래서 저는 그냥 그저 그런 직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그 직원이 칭찬을 많이 받을수록 저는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고요. 그 직원을 특별히 싫어하거나 미워하는 건 아니지만 이 상황에서 또 친하게 지내기도 꺼려집니다. 가끔은 그 직원이 얄미워져 실수하기를 바라는 마음까지 생깁니다. 그리고 이 스트레스 때문에 퇴사도 고민하게 되고요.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음, 용기 없다면 잔말 말고 다녀야 되고요. 용기가 있다면 저는 고민할 때는 그냥 때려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여기서 조심하실 거는요. 다른 회사를 우선 알아보세요. 왜냐면 나와보면은 또 자리가 없을 때도 많고요. 또 찾다 보면은 안 좋은 곳을 찾는 것도 많거든요. 그러면 더 악순환이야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알아보고 준비를 만만히 준비를 한 다음에 퇴사를 하세요. 그게 아니라면 그냥 고민하지 말고 잔말 말고 다니셔야죠. 회사는 여러분에게 이상과 실현과 꿈을 주는 곳이 아닙니다. 그냥 내가 노력한 만큼 돈을 그냥 주는 곳이에요. 그래서 그 돈 갖고 그냥 밖에 나가서 취미생활 하면서 즐겨 즐겨. 알겠죠? 오늘은 여기까지. 고민이 많이 올라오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이 고민이 없으면 안 와요.